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8월 1일 첫 거래일이 마감이 됐는데 지수는 반등을 좀 했습니다. 이제 코스피는 아쉬운 흐름이었지만 그래도 우리 코스닥은 조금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줬는데 거래대금이 5조 원대, 진짜 말라 있습니다. 유동성이 완전히 꽝이에요, 꽝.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먹거리가 분명히 있었는데 그게 어디 갔지? 좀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휴가 시즌이다 보니까 시장도 안 좋으니까 아이고 주식해서 뭐해? 휴가나 갔다 오자라고 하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거의 말랐습니다, 유동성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시장을 계속 봐야 되고 이 시장 속에서 우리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가져가야겠죠. 자, 우리 10분 더 눌러주셔서 1670명의 소중한 구독자분들과 함께합니다. 우리 언젠가는 저희도 2000명, 3000명 되겠죠. 예, 그때까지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STX 그린 로직스, 오늘 변동성이 좀 있었는데 잠시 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 그래도 어제 무려 700회나 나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하죠. 예, 마지막 날이어서 그런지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자, 우리 소중한 멤버십 구독자분들과 진짜 우연이라도 시청해주신 분들 중에 귀찮으실 텐데 불구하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보조개님, 기대되는 8월이 다가왔네요. 덕후 힘들었던 7월 고생 많으셨다라고 말씀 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영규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주식상회 가족 여러분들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예, 김부장 이 팀장님 믿고 동의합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진짜 감사드리고요. 내일부터 휴가 보내면 으쌰으쌰 하신다고. 이렇게 다 휴가 가시는 것 같아요. 예, 다녀오셔야죠, 당연히. 우리 영옥님, 8월도 으쌰으쌰합니다. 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자람 테크놀로지 꿀 수익 챙겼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수익 챙기신 게 너무 기뻐요. 다행입니다. 자, 8월은 주식상회 가족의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제가 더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준비된 종목이 그렇게 갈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선배님, 내일부터 휴가라서 편안하게 8월 파이팅 할게요. 라고 주셨네요. 고생 많으셨는데 쉬시면서 차분하게 또 우리 함께 꿀수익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수영님, 지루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 주셨네요. 자람 테크놀로지 수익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익 챙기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람 6% 꿀수익. 그쵸, 여러분. 3%든 5%든 이 힘든 장에 꿀수익 챙기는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죠? 김장이 덕후 힘들었던 7월, 진짜 7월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8월엔 자율주행 히든주 기대해봅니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예, 저도 기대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진짜 뒤로 이렇게 죄송합니다. 너 확 홀라당 넘어갈 것 같아. 예. 우와! 하면서. 그쵸? 그럴 때가 올 겁니다. 이유가 다 있죠. 자, 우유사랑님, 김부장님 희망찬 목소리에 기대해 꿀수익의 8월을 기다립니다. 기다려주십시오. 예, 잘 될 거니까요. 자, 흰니님, 부장님 7월 한 달 고생 많으셨어요. 으쌰, 으쌰. 너무 좋습니다. 성우님, 깔끔하게 쓰셨네요. 화이팅! 좋습니다. 우리 사계절님, 7월 꿀수익 총 400만원 벌어서 너무 좋아요 라고 주셨네요. 8월도 알차게, 알차게란 뜻이죠. 기대합니다 라고 주셨습니다. 아이고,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 수익금 잘 챙겨놓으셔야 됩니다. 아시죠, 여러분? 예, 수익금 잘 챙겨놓으셔야 돼요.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걱정의 40%는 현실로 일어나지 않는 일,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이고 22%는 사소한 고민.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인가 보네요. 자, 잘함 6% 수익 챙기고 STX는 내일이 더 기대되는 꿀 수익 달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면 얼마나 기쁠까요? 전 매일 그것만 생각합니다. 자, 우리 수연님, 예, 너무 말씀 예쁘게 해주신 분 중에 한 분이시죠. 자, 힘들어도 잘 참고 버티면 그 대가는 엄청날 거라고 믿고 있어요. 다시금 큰 힘이 되어 7월 마지막 밤 잘 보내시고 희망찬 8월 같이 해요. 화이팅 주셨습니다. 징그러운 7월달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주셨고 8월은 떨치고 수익을 쌓아가자고 말씀 주셨네요. 자, 우리 수연님을 비롯해서 정말 사계절님, 우유사랑님, 수영님, 선미님, 여웅님, 영규님, 우리 보조개님까지 소중한 댓글 응원 그 외에도 많이 남겨주셨는데 성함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화이팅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말 한마디만 주셔도 저는 진짜 지치다가도 힘이 벌떡벌떡 생깁니다. 예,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아시는 것처럼 기준금리 인하 시차가 9월달로 거의 확정되는 분위기로 나왔습니다. 이거 짧게 얘기 드릴게요. 다 아는 얘기니까. 이르면 9월달 가능하다라는 얘기 때문에 어제 엔비디아도 10% 폭등을 했습니다. 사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그랬죠. 차익 매물일 거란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기준금리 어차피 인하가 될 거니까 넘어갈 거고요. 자, 해리스 트럼프 2% 차이로 앞섰다. 자, 지금 어떻게 될지 박빙입니다. 아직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으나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죠. 11월 5일 대선 전까지. 자, 미 대선이 굉장히 큰 이벤트라고 말씀드렸어요. 해리스 관련주 낙태를 비롯해서 마리화나 관련주, 전통적인 민주당의 관련주들 있죠. 예, 이런 종목들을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트럼프 관련주는 대북 경협이죠. 경협. 예, 경협 관련주도 있고요. 자, 우리 비트코인 관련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 안 끝났죠. 예, 우리 갤럭시아 머니트리 우리 큰 수익권에 있다는 조정을 보였는데 이거 되돌림 파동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외에 종목들 계속 순환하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보다 지금 큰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 잠깐 볼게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조카래요. 이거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예, 트럼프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알다시피 가족은 복잡한 관계인데 트럼프는 뭐예요? 예, 도널드 트럼프는 <laughs> 핵폭탄급으로 미쳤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물론 이 안에 이슈가 있습니다. 이분 아들이 장애인이신데 장애인을 모욕하고 비하하는 발언을 했었죠. 예, 죽어도 된다. 이분 입장에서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자, 어찌됐든 예, 보통 정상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기회주의자라고 하면서 얘기가 나왔는데 뭐 이 얘기도 있었죠. 해리스한테 당신이 무슨 흑인이냐, <laughs> 흑인 맞냐, 뭐 이런 이야기도 했다라고 하는데 정치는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정치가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 네거티브. 예. 제가 좋아하는 그 정치인 중에 이탄희, 예, 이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반사이익 구조. 예, 우리나라 정치가 너무 쉽다. 상대방을 비난하고 힐난하고 모욕하면서 표를 얻어가면 되는 너무 쉬운 정치. 대한민국 K 정치는 뭐예요? 반사이익 구조다. 근데 그때 공감이 되더라고요. 물론 전 세계적으로 그렇겠지만 본인이 어떻게든 정책을 잘 표현하면서 나라를 이끌어갈 리더십을 보여주거나 그런 것보다는 예, 이렇죠. 자, 어쨌든 중요한 거 일단 이란 최고의 지도자 직접 공격 지시 보셨을 겁니다. 이분이죠. 가만두지 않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타냐후 모든 시나리오 대비해 전면전 시사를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해요. 자, 과연 어떻게 될까? 두 나라 다 뭐가 있다, 여러분? 핵. 지금은 약간 대리전으로 왔잖아요. 대리전. 예, 그쵸? 하마스를 비롯해서 이란이 직접 나서지는 않았습니다. 자, 근데 어제 최고 지도자 사망을 하면서 가만두지 않겠다. 근데 이랬더니 민간인 공격하면 전면전이야. 이 소식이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국제 유가가 급등했습니다. 전일. 자, 이것 때문에 또 뭐가 있습니까? 호르무즈 해협. 예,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될 위협이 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관련주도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속보가 계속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전면전이 되지 않겠지만 예, 그거에 대비해서 우리도 종목 들어가 있죠. 말 나온 김에 잠깐만 브리핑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이게 뭔가요, 여러분? 예, 정말 엉망진창이죠. 어제 그렇게 반도체가 강세를 보이고 기술주들 좋았는데 전일 찌끔 올랐다가 오늘 또 밀어내고, 예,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에휴, 진짜 답답하고 예, 속상하죠. 자, 우리 STX 그린로직스 들어가 있죠. STX 그린로직스 15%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예, 조금 더 올랐네. 15%대 수익 구간, 내일 추가적인 상승세가 분명히 나올 거니까 제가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지금 끝날 수 있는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STX 그린로직스, 뭐 흥아해운 마찬가지긴 한데요. 흥아보다는 이게 매물이 훨씬 적은 데다 가볍기 때문에 자, 한 번의 파동, 두 번의 파동, 그리고 세 번째 파동이 지금 나오는 구간에 있다. 17,000원까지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죠. 예, 우리 지금 잘 숨고르기 하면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물가, 그러니까 그 뭐죠? 해운 운임 자체가 굉장히 지금 폭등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연히 돈 많이 벌고 있다는데 주가가 올라가야지 내려가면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STX 그린로직스 그리고 흥아해운도 잠깐 볼까요? 흥아해운.
자, 흥아해운도 바닥권에서 올라와주고 있는데 제가 이걸 공략하지 않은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대장주인 건 맞는데, 자, 이때도 굉장히 앞에 매물이 많은데도 강하게 들어올리긴 했어요. 근데 이거 또 여기서도 이만큼을 들어올릴지는 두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매물 폭탄이 엄청나게 공격을 할 텐데 어떻게 소화할지는 좀 봐야겠죠. 자, 어쨌든 시장은 대장주로 흥아해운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그래 왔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뭐 들어갔다, 여러분? STX 그린로직스를 공략을 해놨고 이미 15%대의 알차게 수익권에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려 보고요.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자, 이 이슈는 끝나지 않을 겁니다. 자, 꿀같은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왔는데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실 거죠? 여러분? 엄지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압타바이오 이슈를 지금 설명드릴까 합니다. 저한테 아픈 손가락이기도 한데, 자, 7월 2일 날 압타바이오를 공략을 했어요. 예, 왜 공략했는지는 말씀을 드렸는데, 우상향 계속될 겁니다라고 제가 브리핑 드리면서 우리 시작이 됐죠. 자, 그래서 우리 7월 11일 날 이미 26% 수익권까지 갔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여러분? 공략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린다 해서 여기서 익절 다 하신 분들도 계셨고, 절반 익절하신 분도 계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7월 15일 날 추가 슈팅이 나오면서 22%. 예, 목표가 제가 늘 16,000원을 부르짖어 왔는데, 밑에 써놨죠. 제가 전량 익절하신 분도 있고 절반 익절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라고 하고, 보유하신 분도 그대로 가져가겠다. 자, 이렇게 꿀 수익을 이미 줬는데, 예, 한번 시세가 틀어졌죠. 뭔가 이슈가 있었는지 개미를 한번 털었는지 흘러내렸는데 저희 잘 보유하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아, 오늘 압타바이오, 예, 머크사하고 공동개발 이슈 기다렸던 게 나와주면서 거의 상한가 28%까지 급등했어요. 그래서 다시 25% 수익권 고생 많으셨습니다라고 이렇게 남겨드렸는데 급락해버렸죠. 아, 진짜 너무 화가 나서 옷장에 너무 속상했는데 바로 이겁니다. 우리 7월 제가 이때 들어갔나? 네, 이때쯤 들어갔네요. 네, 7월 2일인가 이때 들어갔죠. 자, 이때 들어가서 우리 15,490원, 16,000원까지 얼마 안 남겨놓고 갑자기 또 밀리기 시작을 해서 여기서 버티다가, 예, 횡보 구간이었는데 한번 맞았습니다. 세게. 예, 세게 맞고, 자, 그래서 제가 버텨달라고 부탁을 좀 드렸죠. 보유하신 분들은. 자, 그래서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오늘 어때요? 28%까지 급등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28%. 예, 보이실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줬는데, 와, 정말 답답하죠? 뭐가 답답하냐? 아, 이게 지금 이렇게 빠질 게 아니었거든요. 예, 빠질 게 아니었는데, 예, 이렇게 완전히 뭐 급등을 하고 나서 분봉 들어가 볼까요? 예. 보이시죠, 여러분? 아, 제가 진짜 화가 나서 1분봉으로 봐야 돼요, 이거. 여러분도 아마 보시면 이해가 되실 텐데, 자, 분명히 이렇게 갭상승을 해서 급등해가지고 갭으로 하고 28%까지 잘 갔어요. 자, 근데 여기서 갭으로 시장가 매도가 계속 나와서 제가 이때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게 수상적긴 한데 여기서 지금 버티면서 다시 반등을 할지, 세력 마음이니까 다시 튀어 올라와서 상한가를 붙일지 아니면 이 구간에서 버틸지를 보려고 했더니, 자, 우리가 11,600원 정도가 평단이에요. 추가 매수 제가 시그널 한번 드렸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여기서 버텨주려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약수익권이었으니까 기다려보자 했더니 잠깐 한눈판 사이에 여기서 그냥, 예, 이렇게 요거 버텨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약수익권에 있으니까, 아니 우리 매수가 부근이어서 좀 버텨보자. 그 다음 게 더 큰 게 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이게 순전히 개미털기면, 자, 흐름이 어떻게 나와야 정상이겠습니까? 여기서 버텨주고 들어 올리든 아니면 종가 형성을 하면서 추가 시세를 기대할 수 있는데 오늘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안타까운 시세가 나왔죠. 급락했고 다시 종가 부근에 좀 회복하는, 예, 흐름을 보이긴 했는데, 자, 이거 지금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끝난 것 같지는 않은데 오늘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거래량 없이 이렇게 흘러내렸다면 이걸 기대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꼬리가 이렇게나 차익 매물, 그러니까 매물이 쏟아져 나온 거죠. 매도 물량 폭탄이 나온 건데, 자, 우리가 주목할 건 뭐냐면 이게 정말 끝난 걸까? 자, 우리 과거에도 이런 패턴들이 있었습니다. 자, 급등 이후에 이렇게 완전히 뭐 털어버려 다시 끌어올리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 급등 이후에 완전 눌려서 끝났나 보다 했는데 바닥을 잡아주니까, 물론 이건 20선 위에 정배열 구하니까 좀 다르긴 합니다만, 그리고 추가 시세가 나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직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도, 자, 다만 중요한 건 이 구간의 변곡이 발생하면서 추가 하락은 불보듯 뻔합니다. 자, 다만 우리가 기대할 건 뭐예요? 이렇게 내려와 주면 다시 여기서 구간의 자리를 잡고 되돌릴 때 요거 먹을 겁니다. 자, 우리 복수전 할 겁니다. 여기서 익절하신 분들이야 꿀수익 챙겨놨기 때문에 걱정이 없지만 우리 손절을 좀 했어요. 너무 속상해요. 자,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짧게, 짧고 굵게. 자, 오병용 연구원이, 예, 요거 올린 겁니다. 자, 지금 licensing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레포트 한양증권 오병용. 자, 이거 잘 보시면 중요한 게 뭐예요? 9월 데이터가 8월 달에 나올 예정이고요. 기술 이전, licensing 이전 빅파마 세 곳과 CDA 계약 맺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걸 기다렸거든요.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공동개발 논의 중 했었죠. 7월 중에 결론이 날 것, 그게 오늘 나온 겁니다. 머크하고 붙였는데 이 좋은 호재를 가지고 급락을 시켜버렸어요. 자, 이런 이슈가 찌라시가 좀 약간 돌긴 했습니다. 이거 잘 보시면 근데 누가 봐도 그럴듯한 이슈고 그럴만한 사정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확인이 된 내용들인데 당뇨병, 네, 그리고 조영제 이 두 개가 로슈하고 딜이 진행됐고 8월 텀 시트를 보내준다. 이게 뭐예요? 계약금이 표시된, 예, 텀 시트예요. 말 그대로 계약금이 표시된 계약서라고 보시면 돼요. 계약서 내용.
그 중에 일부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계약금이라든가 전체적인 계약 규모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오케이가 되면 계약을 같이 할 수가 있는 거고, 오케이 안 하면 다시 돌려보내면 되는 거죠. 압타바이오는 1300억. 이거 굉장히 큰 금액이에요. 보통 10% 얘기를 하는데 1300 미만이 우리 안 해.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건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지만 이런 과정이 있다는 걸 로슈하고, 자, 또 황변변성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 때문에 6만 원까지 갔다가 실패해서 급락한 건데, 자, 이게 된다면 반대로 어떻게 돼요? 다시 6만 원 가야죠. 맞습니까? 자, 이게 지금 얀센하고 올 초부터 지금 협상을 하고 있다 머크가 중간에 들어온 겁니다. 키타루다하고 병용해가지고, 예, 키타루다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키타루다 지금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 지금 엄청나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게 있죠. 자, 어쨌든 중요한 거, 이 머크하고 갑자기 연락이 와서 오늘 요거 비밀 유지 계약 맺고 진행이 되는 게 발표가 하나 됐고, 자, 세 개 중인데 하나가 나온 건데 전체 딜 사이즈가 조단이에요. 자, 이거를 우리가 감안을 하고 오늘 변곡을 만들어야 된 이유가, 이게 만약에 여러분 실패가 다 됐다, 세 군데 다 NO 하고 갔다라면 이해가 돼요. 자, 근데 만약 그게 아니라 순전히 개미를 털어내기 위한, 예, 개미 털기였다라면 눌렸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 우리 잽싸게 타야겠죠. 자, 그것도 8월달 이슈니까, 예, 챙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힘든 시작입니다. 어렵고요. 예, 저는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자, 텔레그램 참여하신 방법 8103 3567 동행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죠, 다들? 자, 이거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거 있죠? 러닝메이트가 이제 발표가 며칠 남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분들 확률이 매우 높고, 자, 더 중요한 건 뭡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카이, 예, 이 두 군데 회사의 매출, 납품을 시작하고 있고, 요걸 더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스라엘 최대 항공방위업체 B사 보이십니까? 예, 요거 제가 이거 오늘도 다시 생각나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전면전 이슈가 나오고 있어요. 방산업체입니다. 방산. 이 회사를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린 건 뭐예요? 이스라엘 금속 공급사. 자, 이건 뭐예요? 최대 방산업체 A사. 그 다음에 항공방위업체 B사. 자, 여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납품. 자, 이건 무슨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관련주로 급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지금 바닥일 때 잡아 놓으셔야겠죠? 이게 뭐 300% 간다, 500% 간다 이거 아닙니다. 제가 많이 먹으면 25%에서 30% 예상하고 있거든요. 상한가 막 나올 것 같아요. 상한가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 예쁘게 자리 만들고 있을 때 이 급등하는 거 요거 노리자고 하는 거예요. 왜? 일정이 두 가지가 다 있는데 이거 이스라엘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부분들, 국내 유일 제조사인데 어쨌든 여기에 이스라엘 지금 전면적 위기감 속에 관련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잡으시라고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드려봅니다. 자, 이 회사 공략하실 분들 지금 우리 들어와 있죠. 803 3567 동행 예, 멤버십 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힘들고 어려울 때 답답할 때 공짜로 주는 수익 놓치면 아깝겠죠. 자, 삼성과 SK 하이닉스도 연결이 돼 있다. 자, 이건 진짜 좀 지금 너무 싼 것 같아요, 가격이. 그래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우리 지금 어려운 시기 보내고 있는데, 예, 8월, 이거 8월의 크리스마스라는 영화 혹시 기억하실까요? 제가 이거 영화 갑자기 생각이 난 이유가, 이분 한석규 씨, 심은하 씨 진짜 젊었을 때 풋풋했을 때인데, 그 뭐죠? 시한부 삶을 살게 되잖아요. 근데 이분 때문에 삶을 되돌아보고, 남은 추억을 잘 간직하고 떠나는 뭐 그런 사랑 이야기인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삶이 유한하고, 여러분들, 제가 늘 여러분께 말씀드리잖아요. 오늘 행복하세요. 예, 오늘 행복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행복하지 않으면 언제 행복할까요? 지나가서, 아, 맞다. 그때가 좋았어. 그때는 왜 우리는 몰랐을까요? 지금 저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지금이 행복합니다. 진짜 시장이 어려워서 힘들고 답답한 면도 있지만 여러분께 수익을 드릴 때가 저는 행복하거든요. 그 감사한 마음, 예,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때 그 마음이 너무 기쁘고 즐거워요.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오늘을 살아가시고 오늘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더위도 우리 열정을 이겨내기엔 부족하고 땀 흘린 노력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에메랄드빛 푸른 바다를 떠올리면서 좋은 일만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된 8월 여러분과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할 테니까 이번 달 계좌는 붉게 아주 뜨겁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두 손 꽉 잡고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려 봅니다. 자, 댓글로 파이팅 해주실 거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